야, 이재명은 이순신. 아, 나 이게 아까 나 그 잼순신에서 쓰러졌고 잼순신.
잼순신, 음, 잼순, 재명순신 줄여서 잼순신.
어, 이제 원희룡 장관은 원균이라 그러네.
아유 참. 원균 후손은 되게 많아. 옛날에 뭐 원유철 의원부터 해가지고.
어, 그렇지.
<laughs>
야, 어떤 분이 양평 이제 그만 듣고 싶다고 하셨는데 제가 요번에 이제 최근에 이 양평 고속도로 관련된 걸 쭉 보니까 보수 언론, 진보 언론이 붙고 그리고 여야가 붙고 있는데 팩트 쪽으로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야, 너네 또 오늘 이거 물타기 하고 또 저기 뭐 거짓말 하려 그러지. 저는 최소한 거짓말 안 합니다. 거짓말 하려고 방송 이 유튜브를 시작을 했으면 제 유튜브를 안 할 거예요. 안, 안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거짓말 쪽으로 어느 쪽에서 선동이 되면 외눈으로만 한쪽 눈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니까 저희가 하는 게 거짓말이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 저희는 그게 아니고 정말 정확하게 팩트 체크하고 저도 빨리 양평고속도로 빨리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음, 맞아요.
그래야 되고 사실 진짜 정확한 팩트 확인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핵심을 보면 이거예요. 일단은 원안 원 노선이 있었잖아요. 그 대안 노선이 고려된 이유가 뭔지 일단 그게 첫 번째일 것 같고, 그러니까 대안 노선이 더 어떤 이유든 더 좋으니까 이쪽으로 왔는지 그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러면 정말 민주당이 얘기하는 것처럼 야 너네 집권하자마자 올해 칠월부터 갑자기 갑자기 저 대안 노선 김건희 여사한테 돈 몰아주려고 한 거 아니야, 요게 맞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 백 번 양보해서 대안 노선을 변경이 됐어. 그럼 김건희 여사 일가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건지.
그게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사실은.
요 세 개를 체크하면 돼요.
사실은 그게 일 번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아니었으면 글로 고, 길이 났을 때 땅값이 오르지 않는다고 생각했으면 이걸 의혹 제기를 했겠냐고요.
어.
그게 중요한데 아무도 땅값 얘기 안 합니다, 지금.
안 하지. 그렇지.
예.
제가 생각하기에 형이 저번 주에 살짝 언급했는데 요거 이 대안대로 하면, 대안 노선대로 하면 김건희 여사 그 일가 땅값이 올라?
응. 안 오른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는데.
오, 그러니까 오늘 그, 그 이 노선, 대안 노선이라고 하는 것을 제안한 설계 그, 그 실사를 했던 타당성 조-, 조사를 했던 업체에서 해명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그렇지. 업체. 어.
하면서 얘기한 게 월, 월, 만약에, 만약에 김건희 여사 일가 땅 쪽으로 그걸 하려면 지금 대안이라고 하는 것보다 더 밑에 남양평 아이씨라는 중부내륙고속도로에 있는 남양평 아이씨보다 이 킬로미터 밑에다가 그걸 하는 게 맞다.
어. 음. 어, 어. 그렇지. 어. 아, 저 돈 몰아주려면?
예. 근데 거기는 반대가 너무 많더라.
어.
분기점이 생기면 통행량이 많아지니까 차가 시끄러워서 소음이 나오고 당연히 공기질이 안 좋아서 거기는 사람들이 싫어하더라.
아, 그렇지. 음.
그래서 남양평 아이씨보다 일 킬로미터 위에다가 했다. 이 얘기까지 했어요.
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 얘기까지 하면, 그러니까 이게 대안 노선으로 가도 이쪽 땅값이 오를 상황이 아니다. 아이씨도 아니고 제이씨티라고 그랬죠, 형님 그때.
네.
거기는 그냥 차들이 진입, 진출입하는 데가 아니잖아.
진출입이 아니 그냥 글로 지나가는 거라니까. 우리 집 앞, 우리 땅에 땅이 그냥 지나가거나 아니면 교각이 올라가서 다리로 가는 거예요.
어. 교각 올라서 다, 다리가 위로 올라가는 거.
근데 거기가 교각이래요. 설계상 지금 교각이 그냥 이렇게.
교각, 아, 교각이야.
그러면 그 그늘 있는 그 땅에 그냥 수용된다는 얘긴데, 그럼 내 땅 수용되고 나머지 내 땅 그 교각 옆에 있는 땅 거기다 뭘 하냐는 말이야.
그렇지.
난 도대체 이해, 이해를 못하겠어.
위에 다, 위에, 위에 다리 있는데?
그리고 바로 붙어있지가 않아요. 몇백 미터 떨어져 있는데, 자 그러면 자 거기 이렇게 지나가.
어. 어.
그럼 거기다 뭘 한다는 거예요? 왜 땅값이 오른다는 거야?
그건 난 모르지.
어. 아, 그, 거기 무슨 뭐 리조트가 생기든 뭐 무슨 사람들이 아파트를 짓든 이래야 될 거냐.
어.
누가 고속도로 옆에다가 <laughs> 일부러 분기점 옆에다가 예를 들어 호법 분기점 옆에 아파트 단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어.
안 짓지 거기에.
거기 안 살지, 그리고.
회덕 분기점 이런 데 아파트 있어? <laughs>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근데 이 얘기는 안 해요.
아. 사실 이게 메인인데, 그지?
이게 메인이에요. 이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그 하나 띄워가지고 얘기했잖아.
어. 그래서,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한 거예요.
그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대안노선으로 가서 거기 땅값에 아파트가 오, 아, 마, 땅값에 아깝더래.
음.
저기 갑자기 저기 나 아파트 얘기가 제 댓글에 보여가지고.
아파트? 응.
그러니까 땅값이 오를 상황이 아니라는 건데 아이씨가 생기면 얘기가 다르죠.
그렇지.
인터체인지가 생기면.
그러면 이제 아이씨에 딸린 도, 도로가 생기고 뭐가 가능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 그렇다면 가능하지.
예.
그 원안대로 하면 그 같은 원안대로 하면 거기는 아이씨가 생기는 거고 거기 양평 전 양평군수 민주당 양평군수 땅도 있고 김부겸 전 총리 땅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양평이라는 데가 인구 십만인데 건너 건너 다, 다 아는 사람들이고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저기 사놓고 뭐 이런 데인데, 그러면 어디로, 아마 제가 볼 때는 여기 양서면이 있고 밑에 강상면이 있고 강상면 옆으로 강하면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저도 보니까 아 뭐 지도를 하도 보니까 어디로 뚫어도 누군가 걸릴 사람 있을 거예요.
음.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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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문가야. 그러니까.
뭐 민주당 전직 도, 뭐 도의원이 나올 수도 있고 우리 당에 뭐가 도, 다 걸린다니까요.
그렇지. 어. 그럼 도로 만-, 못 만드네, 그러면.
그러면 이게 무슨 미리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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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사놓고 도로야 뚫려라 뚫려라 뚫려 이런 사람이 있냔 말이에요.
어.
<laughs> 이건 아니잖아.
아휴, 그리고 제가 이걸 또 저도 이제 궁금해서 많이 기사도 찾아보고 저는 진보 쪽 뭐 씨비에스나 뭐 여기 그다음에 한겨레나 경향고 다 보거든요. 정확, 사실 제일 중요한 건 팩트니까 팩트를 기초로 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보니까 이 대안노선이 처음으로 예를 들어서 이천, 그러니까 만약에 땅값이 안 온다고 치자.
팩트. 네.
그래도 갑자기 올해 칠월에 대-, 원장관 뭐 국토부에서 야 일로 가!
이름 이상하지? 그건 문제제기할 수 있잖아.
그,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이게 우리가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거를 자꾸 이게 무슨 결정적인 건 잘 보세요.
그렇지.
앞에 예비가 있잖아요.
그렇지.
진짜 타당성 조사가 또 있다니까요. 미리 한번 걸러봐서 이번에 이, 예, 이 예비 타당성 조사하면서 원안이라고, 이거 원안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 예비 타당성 조사, 예비. 어, 그래요?
원안이라고 확정이 돼야 원안이지.
그렇지.
그냥 잠정 일 안이에요. 잠정 일 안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잠정 일 안을 할 때 일억 들었어요.
음.
근데 이 잠정 이 안으로 이제 우리 바꿔보자 하는 그 용역엔 이십사억이 들었어.
어. 그렇지. 아, 두 번째 거에?
예, 실제 타당성 조사에서. 그래서 이거로 하겠다고 국토부가 잠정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어. 아, 그것 때문에.
일억 대 이십사억 들은 조사 결과예요. 그럼 일억을 가지고 얘기한 거가 어떻게 원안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냔 말이에요.
아, 형, 이거는, 이것도 모르는 사람 천재예요.
다 뭐, 그냥 이게 제가 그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게 뭐 정말 뭐 <gasps> 대단하다. 게 그냥 학교에서 간이 신체 검사로 생각하시면 되고, 예.
어. 어, 간이 신청서. 어.
그냥 이십사억 들은 타당성 조사는 뭐 종합병원 가서 그냥 우리 건강검진 했다고 생각하세요.
건강검진 제대로 다 한 거.
예, 피도 뽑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또 대안 노선이라는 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이쪽이 훨씬 낫다라고 어느 정도 최종적으로 결론을 만들어내 볼까 정도 수준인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근거가 나온 거예요.
어.
자, 대, 원안이라고 그냥 할게요.
음.
하도 원안이라고 하니까 원안과 대안으로 할게요.
음. 하도 원안이라고 하니까. 어.
원안보다 교통량이 원안은 만 육천 대인데 여긴 이만 뭐 삼천 대, 이만 육천, 이만 이천 대, 한 육천 대 정도 늘어난다는 거예요.
음. 어.
교통량이. 그러니까 교통 흡수율이 더 좋고.
그렇지.
그 다음에 원안을 잘 보시면요.
음. 음.
강이 이렇게 돼 있어서 원안으로 가면 강을 두 번 지나요.
아, 원안으로 가면 강을 두 번 지난다.
네, 강을 두 번 지나.
어.
그럼, 그러면 이제 환경적인 영향이 있잖아요.
그렇지. 아무래도.
그것도 감안을 해보니 강을 한 번 지나는 게 이제 대안이에요. 밑으로 들어가, 밑으로. 네, 그래서 강을 한 번 지나가.
어. 음. 음.
근데 뭐 이런 게 되고 그 다음에 밑으로 지나면 강상면이라는 종점 바로 옆이 강하면이라는 데인데 거기에 인터체인지를 만들 수 있는 여건이 돼요.
강하면 어.
글로 가야. 근데 위로 대안 노선에, 아, 원안 노선에서는 인터체인지를 만들 수가 없는 게 그 근처에 철도가 있고 학교 부지가 있고 거기에 국도가 막 이렇게 꾸불꾸불돼서 공사를 못 한대요.
원안 가. 음. 어. 어.
그러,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제가 뭐, 뭐 건축 전문가는 아닌데 하여튼 아이씨를 만들 수 있는 땅이 없더라.
음. 그렇지. 어. 어.
근데 이름만 서울 양평 고속도로지 양평에서 들어갈 수 있는 양평 국민은 그 도로를 탈 수 없는 도로가 어떻게 서, 양평을 지나가게만 하냐.
음. 아, 그러네.
그것 때문에 인터체인지를 만들어 달라는 요구, 이 요구를 군청에서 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그렇지. 예전 민주당 때부터 계속 그 인터체인지 얘기 많았었잖아.
네. 그거는 여야에서 이견이 없어요. 인터체인지 만들다는 거.
어.
그러면 인터체인지 만들기 가장 좋은 노선은 종점이 강상면으로 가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민주당에서 이러잖아요. 우리는 인터체인지만 얘기했어. 그러면 이렇게 밑으로 갔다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어.
종점이.
이게 뭡니까 그게? L자로, L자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음. 그리고 또 이게 보니까 대안 노선이 처음 고려된 게 올해가 아니고 이천십팔 년이고, 그리고 이게 지금 오늘 아까 저 브리핑했다는 민간 설계 용역 업체가 요 대안 노선이 가장 낫다고 한 게 작년 어쨌건 문정부 때야.
이천십팔 년 음, 문재인 정권 때 음.
처음.
문정부 오월
그러니까 그게 일월에 검토가 시작돼서 삼월에 업체가 선정이 되고, 그렇지?
선정이 됐고 삼월 십오일에.
그 다음에 오월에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예.
그럼 문정부 때 한 거잖아 이거.
그렇죠.
그랬더니 여기서 또 이분이 나왔어.
흑석?
흑석! 흑석 선생님! 흑석 선생님이 또 나왔어. 야, 이거는 이 정도 소설을 쓰면 난 인정을 해준다 진짜.
인수위에서 뭐 어떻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윤통이 당선이 되고 인수위가 꾸려져서 이 용역업체에 압박을 해서 그래서 김건희 여사의 땅 그쪽으로 뽑아라. 이건 충분히 압박을 하고 나니까 또 이재명 대표가 바로 받았더만 인수위 일 호 과제가 그거였다.
인수위를 안 가봐서 그래 이 사람들이. 이거에 제가 제가 이거 공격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인수위나 대통령실을 거쳐본 사람들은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압니다.
어. 음. 그러니까.
김의겸 의원 신문기자다가 청와대 대변인 했는데 아마 대변인만 하고 그 일 돌아가는 거 몰랑, 모른 것 같고, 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하고 뭐 이러다가 지방정치하다가 이제 국회의원 돼서 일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 중앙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어. 그리고 문정부 때는 인수위가 없었잖아. 그렇지. 음. 음.
인수위 일 호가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답답해서 그래.
답답하지.
자기들 뇌구조대로 다 세상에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게 얼마나 답답해요.
인수위가 딱 꾸린 날, 꾸리, 그게 보면은, 그렇지.
꾸린 날이 삼월 십팔일이에요.
꾸리기 전에 대통령이 바뀌었으니까 알아서 길 타이밍에 가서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더하기 하면 될 걸 미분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미치겠어.
야, 진짜 오죽하면 우리 진중권 교수는 뭐 대통령실 비판도 엄청 많이 하고 민주당 비판도 많이 하고 여기도 양쪽 다 쏘잖아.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 그분이야 뭐 비판하는 분이니까.
근데 진중권 교수가 오죽하면 요 양평고속도로 민주당 제기한 의혹을 청담동 술자리급 똥볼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음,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진중권 교수가 청담동 술자리급 똥볼이다.
이게 당장은 뭐 대통령 지지율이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
음. 음, 음.
뭐 여당이니까 어떻게 국책사업을 백지화하느냐 뭐 이런 비난을 받아서 저희가 좀 곤혹스럽긴 하지만 이 이슈 자체로만 평가해 보면은 결코 불리한 이슈가 아닙니다.
음. 그렇지.
왜냐 팩트가 우리가 받쳐주는 게 많고요.
음, 그렇지.
두 번째는 민주당 주장이 너무 억지스러운 게 많고 그 억지스러운 주장마저도 굉장히 이상한 방식으로 이 전달하고 있거든요.
음.
스피커가 김의겸이 뭡니까?
아, 그리고 요즘에 내가 이렇게 방송을 쭉 보면 이제 민주당 쪽 패널 분들이 좀 이렇게 안 돼, 말려.
네.
이 얘기만 하면 오히려.
제가 사실은 이 양평 얘기하다가 지난주 금요일 날에 모 방송 종편에서 제가 방송한 지금까지 천 번 정도 한 것 같아.
어. 음.
가장 화가 나서 그 상대 민주당 패널하고 자료화면 나간 동안에 약간 입씨름을 했었어요.
어. 어. 어, 진짜?
그 정도였어요. 말이 안 통하니까.
뭐, 뭐라 그러는데?
아니 무슨 무슨 얘기했더니 방송 나가는데 저보고 말을 가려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원래 이제 패널끼리는 서로 안 해야 될 말이 어떤 태도 문제를 지적을 공개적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주장에 대해서는 얘기해도 되는데, 아니 그래서 제가 아니 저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시청자한테 어, 잘 얘기하시라고 그러고 넘어갔는데 자료화면 나올 때 저보고 이렇게 뭐 뭐라고 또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어. 어, 설명을 해라. 어.
그래서 제가 저도 뭐 한마디 하다가 나이가 많으시니까 제가 참겠습니다 하고 그냥 끝났는데 그 정도로 지금 민주당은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참 깝깝해요. 저 우리 댓글 좀 볼게요. 아, 우리 타곤, 아, 우리, 아, 백상준님 고맙습니다. 최윤경님, 백변님, 윤 대변인님 도와주세요.
어,
더탐사 청담동 술자리 댓글 달았다고 난생 처음 법원으로부터 소장을 받았어요.
응?
아, 저기 또 저걸로 돈벌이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걔들 하나씩 이렇게
아, 저거 명예훼손이네, 뭐 모욕이네 해가지고 합의하려고.
합의하려고 도와주셔야 되겠다.
하, 그냥 제가 보기에 저거는 뭐 변호사 수임하고 하실 필요 없고요. 근데 저걸 또 답변을 해야 되는데 하, 참 깝깝하다. 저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게, 그게 미치는 거지. 음.
우리 여기 댓글 저기 우리한테도 저기 가끔 들어 개딸들 막 욕할 때 있거든.
<laughs>
난 그러려니 하는데 와서 봐주시면 고맙습니다 이러면서 진짜 나쁜 사람들이네요. 아유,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 스틸마스터님, 민주당이 문제 제기한 거 할 수 있다 치고 아이씨가 아니고 분기점인 거 확인되고 나서 민주당은 아닥해야 하는데 이제 원장관 백지화로 공세전환. 아, 그렇지. 아, 맞아요. 그걸 또 국책사업인데 어떻게 접냐?
그러니까 이제,
원장관 백지화는 조금만 읽을게요. 맞아. 빌미 제공 같아 씁쓸합니다. 과연 그 대응뿐이었을까? 오늘 돌직구에서 전용기 의원 얘기하는 거 보고 혈압 터지는 줄 알았다.
응?
아마 또 저 뭐 오늘 또 전용기 의원이 돌직구 고정 패널이라. 근데 사실 저거는 사실 나도 좀 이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나도 그 저건 좀 아쉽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어떻게 해도 공격을 하니까. 이게 참, 음,
그러니까 결, 결국은 공격하려고 막 나서는 사람, 뭐 예를 들어 민원을 막 계속 제기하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지.
결국은 사람들이 평가를 해서 저 사람 이상한 사람, 어, 이, 이, 이렇게 이제 평판으로 이제 끝나는 건데 그걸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아, 대중들이, 어,
그러니까 저희가 똑같이 민주당처럼 막 그렇게 표현이 그렇습니다.
음,
어쨌든 저급하게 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음. 아, 표현 안 그래요. 괜찮아요. 유튜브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 댓글에 방송 많이 보셨네 보니까 보니까 제가 그 금요일 날 방송을 제가 세 개 나갔는데 두 개가 이제 제일 화난 거 일 번이 아침 방송, 두 번째가 이제 오후인데 에스비에스 때도 좀 화가 나는 에스비에스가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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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러니까 앞에 건데 일단 말이 길어요.
음, 음,
그쪽에서
그게 원래 할 게 뭔가 딱 명확한 게 없으면 막 돌다 보면 길어져요.
어, 그래서 저는 한 사십 초만 말 끊는데 그쪽은 사 분 이십 초를 하더라고.
어.
그래서 제가 개입해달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진행자한테.
아, 내 알지 그거. 어, 너무 길게 한.
세 번이나 얘기를 했어, 그 말을.
음.
근데 그래서 나중에도 끝나고 나서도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할 말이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렇게 이제 뭐라고 그럴까?
어.
지령을 받은 것 같아요. 똑같이 얘기해요.
어.
틀이 똑같아.
음.
사람은 다른데 말이 똑같아. <laughs> 야, 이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
그러니까 거의 다 똑같더라고요.
어.
나도 봐도. 나야 뭐 방송에서 정치 쪽으로 하면 내가 여도 까고 야도 까니까 나는 정치 채-, 패널로는 부적합이지. <laughs> 한쪽 편을 확 들어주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저도 그냥 가끔 이 팩트만 얘기하고 마는데 저도 보잖아요, 다. 보고 있으면 하, 진짜 깝깝해. 아, 우리 타구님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우리 모두 정치왓수다 십만 찍고 뿜뿜 해보자고요. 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여기 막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고 보고 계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메이킹님, 그럼 이재명이 국정조사하자는 건 무슨 의도일까요? 이낙연 후려치려고 그러나요? <laughs> 맞아. 저 왜, 왜 저러는 거야? 국정조사하자는 건.
그러니까 뭐만 하면 국정조사 하자는 거 아니에요.
국정조사를 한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 저 이상하구나 이런 이미지를 줘서 그런 건가?
그러니까 그런 거죠. 국정조사를 할 만한 사안이라는 또 프레임을 씌울 수 있잖아요.
아, 국정조사할 만한 사안이다라는 프레임.
어. 그리고 또 우리는 반대라면 봐라 뭐가 있으니까 반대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본인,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이 이 내용을 굉장히 다 이해하기가 어렵고 후쿠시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냥 방사선 위험하다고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막아야 합니다 하면 어, 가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죠.
어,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맞아, 맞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김건희 어, 도로 뭐 김건희 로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국정 김건희 로드 국정조사 뭐 추진위원회 뭐 이런 거 만들어 예를 들어서.
여사 김, 김건희 로드. 어, 그렇지.
그리고 막 장외시위해.
어, 어, 어,
근데 우리는 반대해. 그게 무슨 국정조사 꺼리냐 그러면 그럼 뭘 국정조사하냐 이렇게 나오면 우린 또 말을 할 말이 되게 많아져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거 하는 전문가들이에요, 저분들이.
그러니까 이게 그 오늘 예찬이가 말 잘했더만. <laughs> 아니 뭐 이렇게 의혹만 생기면 국정조사 할 거면 그 여배우 스캔들 국정조사합시다 이런 얘기까지 했더만.
하
거의 그 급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나도 예찬이 그거는 진짜 이 어떤 분은 이렇게 딱 제목만 보면 야 또 뭐 저급하게 저런 얘기하냐 그러는데 지금 이 사안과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 그 기사를 다 보면 예찬이 이해가 되더라고.
뜻이.
근데 일단은 뭐 아주 마저 읽고 우리 피터림님, 도로를 만드는 목적은 두물머리의 교통체증을 없애자는 목적이지 인구 십만의 양평군민만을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인구 십만의 경기권은 고속도로 내주는 건가요? 불리한 주제가 아니면 다 감사하시고 수사하시면 되지 않나요? 킬러 문항으로 교육 카르텔 감사 수사하는데 왜 안 하시죠? 약간 비판적인 시각으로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시, 어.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왜 백지화냐는 얘기예요.
아, 근데 그럼 원희룡 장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백지화라기보다 결국은 사람들이 대중들이 이해해주고 판단이 쓸 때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렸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얘기했잖아요. 이 정부에서는 못한다.
음. 어.
여기서 추진하게 되면 정치적으로 공방만 되니까 이건 국력 낭비에다가 국론 분열이니까 못한다라고 얘기한 거를, 그러니까 잠정적, 이거 백지화가 아니고 백지화는 아예 안 한다는 얘기니까 잠정 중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비판하실 분들이 많이 있겠죠.
음. 음, 음. 음. 근데 국책 사업인데 이게 또 이걸 그렇게 엎어버리면 지금 이 당장 뭐 내년 총선에서 국민의힘의 그 지역 분들한테는 유리한 이슈가 아닐 거고 이제 그게 사실 원장관이 이걸 백지화라고 딱 던져버려서 저도 개인적으로 약간 외통수에 걸린 거 아닌가, 이게 실질적인 팩트는 맞다고 하더라도.
음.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요.
어, 음,
원장관 입장에서는 음, 본인이 가고자 하는 정치적인 어떤 위상을 획득하기 위한 승부수를 건 거고 일정 부분 저는 성공했다고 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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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장관은 이제 한동훈급이 된 거예요.
어, 맞아. 이게 확 이제 다 알지 사람들이.
예, 확 이제 이제 완탑 한동훈에서 투톱 정도 된 거예요. 적어도 윤 정권에서는.
음, 음,
그게 이제 나중에 뭐 대선 만약에 경선 나오고 할 때 백지화 원희룡, 백지화 원희룡 할 수는 있는데 어쨌든 그 반열에는 올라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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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정치적 승부수를 띄운 거네.
예, 본인 개인만 보면은 성공한 어떤 발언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어. 그래서 또 일타 일타 강사까지 한번 하고 또.
예, 그, 그까지 하고.
어.
그래서 요 국면을 잘 뚫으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는 원장관은 이 실타를 풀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질렀기 때문에.
아, 그렇지.
그래서 여야가 이걸 잘 해야 돼요. 왜냐하면 민주당도 이걸 그냥 이거 못 가요.
음. 아, 같이 아, 그래 그럼 하지 말자 뭐 이럴 수도 없는 상황인 거잖아.
그, 그럴 수가 없어요.
어.
예, 양평이라는 데가 인구 십만 밖에 안 되지만 그걸 보는 국민들이 있단 말이에요.
엄청 많죠.
그러니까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도 양평 쪽으로 해서 어디 놀러 갈 때 차 엄청 막히잖아.
그러니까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양쪽 다 이거는 여기서 이 뭔가 타협을 해야 돼요.
음.
예, 그렇게 밖에 안 돼요.
어, 어떤 식으로든지.
예, 원내에서 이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또 원장 간의 정치적 승부수가 더 플러스가 될지 약간 마이너스가 될지.
음. 네. 지금까지는 원장관 개인적으로 유명해진 데는 어, 완전 전국적 인물로 올라간 거는 성공은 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아, 유명해지는 건 성공했지. 어. 음. 아, 근데 하여튼 걱정이네. 하여튼 우리 왕팬님 또 감사합니다. 하여튼 진짜 양평고속도로 이걸 언제 만드는 건지 저도 저도 막 답답해지는 마음이 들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사실 국민의힘도 지금 당장 뭐 그럼 대안도로 가면 또 김건희만 막 이거 할 거고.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득을 계속 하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차라리 원장관이 백, 그냥 이상적으로 생각하면 백지화라고 말하기 전에 본인이 이십 분짜리 그 일타 강사 영상 찍었잖아요.
음. 음. 어, 그렇죠.
그렇게 차분차분 설명을 한번 한 후에 그러고 뭐 지르시든 했으면 좋았는데 선우가 좀 바뀐 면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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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건 조금 아쉬워요.
예, 팩트만 이 과정 이런 거를 볼 때는 저희가 꿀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음.
보니까 지금 저 피터림 님이 이 번에서 보면 불리한 주제가 아니면 다 감사하고 수사하면 되자는데 이게 이제 전형적인 죄송하지만 민주당 프레임이에요.
음. 어. 어.
아이 떳떳하면 수사해 이 얘기인데 수사라는 걸 하는 순간 수사에서 아무것도 안 나왔다는 거 가지고 또 정치적으로 이용이 되거든요.
음. 음. 하, 참 정치라는 게
그러니까 저렇게 끌고 가 그러면 모든 나라가 수사 감사만 하는 거예요. 전 국민의 뭐 검사화 뭐 이렇게 되는 겁니까?
음.
그거 안 되잖아요.
아휴, 참 이 답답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우리 피터림님, 아니요, 양서면으로 가는 건 두물머리 교통체증을 없애자는 목적이었습니다. 십만 양평군민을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강서면으로 옮기는 이유가 양평군민을 위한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도로를 만들 목적이 아니었음 말합니다.
그러니까 저거 두물머리 교통체증이라고 하면 또 헷갈려요.
아.
그냥 육 번 국도의 교통체증을 막기 위해서 따, 다른 도로를 뚫자, 교통을 분산시키자, 이게 정확한 얘기예요.
예. 예. 음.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도로를 하나 더 뚫어야 한다는 건 맞는 얘기예요.
음.
예, 그러니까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양평군민을 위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양평 고속도로하고 양평으로 지나가니까 양평 안에 인터체인지를 만들자는 얘기는 계속 이제 논의가 있어 왔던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대안도로로 가면 인터체인지를 만들기가 좀 더 용이해지는 측면도 고려가 됐다는 거죠.
예.
이제 그런 취지로.
용의가 아니라 그 노선으로밖에 안 돼요. 예, 보니까.
아, 그래요.
예.
아무튼 뭐 이 이슈는 제가 보기에 당분간 계속 갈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추가해서 저희가 정리해드릴 내용 있으면, 어, 다음 주 혹은 그 다음 주에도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여기까지 아이템 하고요. 일단 저희 광고 한번 살짝 볼까요?